미국에서 치과 견적 5천만 원 받고 인생 포기할 뻔했습니다. 근데 한국에선
미국에서 치과 견적 5천만 원 받고 인생 포기할 뻔했습니다. 정말이에요. 깨진 어금니 하나 때문에 제 인생이 무너지는 줄 알았죠. 미국에선 이게 현실입니다. 보험이 있어도 임플란트 하나에 수천만 원은 우스워요. 고통은 매일 심해지는데 통장 잔고를 보며 그냥 참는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다 친구가 던진 한마디, 한국에 한번 가봐. 처음엔 비웃었죠. 비행기 값에 체류비까지 하면 그게 그거 아닐까? 반신반의하며 인터넷을 검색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제 눈을 의심했습니다. 한국의 치과 치료비는 미국의 10분의 1 수준인데 후기는 온통 신의 손, 예술의 경지라는 칭찬 일색이었습니다. 속는 셈치고 한국행 비행기표를 끊었습니다. 인천공항에 내리자마자 서울 강남의 한 치과로 향했죠. 병원에 들어서는 순간 미국의 낡은 병원과는 차원이 다른 최첨단 시설과 깨끗한 환경에 압도당했습니다. 친절한 상담과 3D CT 촬영, 정밀한 진단까지 모든 것이 일사천리로 진행됐습니다. 의사 선생님은 제 상태를 보더니 자신감 넘치는 미소로 완벽하게 치료해주겠다고 약속하셨죠. 치료는 정말 놀라움의 연속이었습니다. 통증은 거의 없었고 제 치아는 마치 원래 그랬던 것처럼 완벽하게 복원되었습니다. 며칠 뒤 최종 견적서를 받아들고 저는 다시 한번 충격에 빠졌습니다. 총 비용이 약 300만 원, 미국 견적의 10%도 안 되는 금액이었죠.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저는 남은 돈으로 무엇을 했을까요? 서울의 고궁을 거닐고 부산의 밤바다를 즐겼으며 제주도의 아름다운 자연에 흠뻑 빠졌습니다. 매일 맛있는 한식을 먹고 쇼핑까지 즐겼죠. 치과 치료를 하러 왔다가 제 인생 최고의 여행을 선물 받았습니다. 미국 친구들에게 이 얘기를 하면 아무도 믿지 못합니다. 어떻게 그 가격에 그런 고품질의 치료가 가능하냐고요. 저는 답합니다. 그게 바로 한국이야. 그곳의 의사들은 의사가 아니라 예술가야. 한국의 의료 시스템은 정말 세계 최고입니다. 제게 새로운 삶을 선물해준 한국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이 경험한 놀라운 한국의 모습은 무엇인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더 좋은 컨텐츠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